네, 저희 이번 작업은 그 제 주변에 산이나 들이나 뜰이나 아니면 좀 무심천, 그래서 자생하고 있는 식물을 가지고 어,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작업은 제가 어렸을 때에 있던 식물들 아니면 또 외래종, 어, 지금 나가보니 제가 처음 보는 풀도 있고 또 어릴 때서부터 자랐던 풀도 있지만 또 어릴 때 봤던 풀이 없기도 하고, 그래서 주변에서 자생하는 풀들도 많이 변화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여서 그 주변에 있는 그 식물들을 가지고 지금 온택트 시대에 혼자서 할 수 있는 작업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주로 팡, 사용하고 있는 기법이 고전적인 그 사진 기법으로다가 어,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시아노타입이라는 기법으로 그걸 가져와서 자, 어, 자, 작업실에 와서 그 감광액을 종이에 바르고 그 종이에 바른 것을 가지고 그 식물을 갖다 그 종이에 올려놓고서 나오, 그 노광을 주면 나오는 그 사진, 사진 기법입니다. 그 기법을 가지고 주변에 어떤 식물들이 자라고 있나, 없, 또 새로운 식물들이 생겨나나 그걸 가지고 사진 기법으로다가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렸었을 때 자라났던 저, 음, 강아지 풀이나 우리가 주로 많이 봤던 풀들이 또 많이 없어지기도 하고 또 제가 처음으로 보는 풀들도 많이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돼서 좀 새로운 작업이고 또 제가 또 주변에 자라는 풀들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하는 또 공부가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